자기 실력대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물론 하면 할수록 자기 실력이 느니까 좀 더 높은 데로 올라가는 그런 이, 어, 상황도 많이 발생하긴 하는데 거의 대부분 실력대로 올라가신다고 보고. 루나사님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 캐릭은 골드 일 티어고요. 본캐는 플래티넘입니다. 플래티넘. 다이아는 글쎄요, 제가 도전을 안 해봐가지고 다이아는 안 찍어봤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학생이다 보니까 뭐 여러가지로 음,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궁 쓰고 대파지는 정도. 톡! 아깝다.
외모도
만약 여기서 레오나가 플래시 이를 탁 서가지고 탁! 탁 해가지고 탁 해가지고 불치를 탁 했으면은 니달리가 창 딱 맞고 불치 탁 그랬으려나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멋지네요. 카타 장인이신 건가요? 카타 장인은 뭐 모든 티어의 장인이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는 카타 장인입니다
마음에 들어.
라고 하는 분들도 많은데 카타 장인은 제 생각에 다이아 일, 네, 오십 점? 그쯤 정도 되면 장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다이아 일? 저 다이아 일에 카타가 most 일이면은 다, 카타 장인?
목표는 벌써 정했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음, 그런 것 같은데 저는 그 기준에는 부합하지 않는 것 같네요. 그냥 카타 많이 한 사람. 음. 카타 많이 해서 카타에 대한 이해도는 높지만 점수는 좀 낮은 사람. 그 정도가 저에게 딱 맞는 프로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아, 너 노래 꺼야죠. 하, 노래 꺼야죠. 참, 노래 꺼야죠. 게임 시작하는데 노래를 켜놨네요.
정확히 짚어줘.
오케이, 저희 선레드 스타트 하고요. 상대는 미드가 들어왔네? 뭐야, 미드 안 들어온 것처럼 보이더니 들어왔네요.
돌이킬 수 없어.
top이 안 들어온 건가? 안 보인다고 하고. 라인을 안 미는 이유는 뭘까요? 그냥요.
싸울 준비 됐나?
라인 안 밀고 있어요. top이 안 들어온다. 이야, 탑카타. 카타 플레이 감상 잘할게요. 열심히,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러고 제가 또 푸짐하게 밀려면 안 되니까 최선을 다해볼게요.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top이 안 오네요. 여러분, 탑카타 이렇게 이기는 겁니다. 탑카타에 무서워가지고 아예 로그인도 못하셨네. 예, 아예 게임에 들어오지도 못해, 못하게 만드는 게 탑카타의 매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보통 미드카타는 좀 만만해가지고 어, 유저분들이 계속 들어와가지고 저를 견제 많이 하고 그러는데 탑카타 같은 경우는요, 아예 캐릭터가 못 들어와요.
돌이킬 수 없어.
탑카타 상대하기 굉장히 빡세가지고 천하의 지금은 가티어라고 볼 수 있는 레넥톤마저도 카타가 top으로 오는 걸 확인하고 아, 못 이기겠다고 그냥 바로 게임 탈출을 해버리셨네요.
얼간이나
음.
이런 탑카타 이런 매력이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니달리님이 상위픽이라 니달리님이 미드 가고 제가 탑을 갔네요. 괜찮아요. 결과론적으로 어우씨 왜 싸울까? 싸우지 말자. 청각 갖고 왔는데 초, 저 젤리 괴물이 와가지고. 아, 저 로켓펀치. 야! 점화가 없어요. 괜찮아요. 쫄지 말아요. 점화 없는 캐릭입니다. 어우, 와우. 점화 들었으면 죽었겠는데 나?
지켜줘.
<laughs> 야, 뭐야 이거. 첫템의 중요성인가?
친구는 가까이, 적은 홀로.
샤크스님 그럴까요? 근데 저 연패 많이 해가지고. 예. 자, 샤크스님도 많이 졌다고 했구나. 한번 해보실래요? 저희 좋죠. 샤크스님과 함께라면 든든하죠. 레넥이 계속 안 들어와가지고 밀 수 있는데, 아, 체력이 굉장히 많이 빠졌네요. 어, 레넥 왔다!
공정한 플레이.
이런. 포션을 안 샀네, 근데. 탑 카탄데 청갑을 사오셨네요. Oh my 씨, oh my god. 실수잼.
친구는 가까이, 적은 홀로.
앞으로 가죠. <laughs> 안 맞아요, 그러면. 예, 저 고무줄 저기 새총 발사가 고무줄이 아니라 새총이죠.
공정한 플레이.
새총 발사, 발사는 기모으면은 멀리 뒤로 떨어지기, 아, 뒤로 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그냥 기어가면 됩니다. 티어가 어디세요? 골드 일입니다. 네, 골드 일이야.
흥미롭군.
일 렙이죠? 쫄지 마시고 하세요. 그리고 저는 탑 카타를 많이 하게 되면 더블유 선마가 좋아요. 왜냐? 그냥요. 칼 던져도 안 아파하더라고요.
시바다를 만들어주지.
그냥 더블유로 좀 자주 때려주는 게 훨씬 좋으니깐요. 꼭 해주시고. 아, 레넥톤 안 들어왔으면은 꽁승인데 아쉽네요.
돌이킬 수 없어.
개인적으로 추천하시는 카타의 최고 강철 스킨은 레드 카타가 제일 이쁘대요. 본 적은 없지만 전설 속에 나타나는 스킨이긴 한데 스킨이긴 한데 용병도 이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종토리랑 야옹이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많이 쓰는 편이긴 한데 지금 살 수 있는 거에서는 용병이나 모래폭풍 둘 중에 하나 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면은
목표는 벌써 정했어.
타워 다이브는 되게 위험하거든요. 타워 다이브 하지 말고요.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집에 갈 것 같은데 저도 이게 밀고 집에 갈게요. 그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밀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적 더블
정확히
더블 킬. 농민의 꿈님 다시 반가워요. 오케이, 집에 갈게요. 집에 가면 될 것 같네요. 이거 안 보인다고 쳐주고, 레넥님이 뭘 사올지 모르는데 일단 저는 다행히 청갑 간 값을 하네요. 사주시고 와드 두 개 사주시고 포션 타타타타타 광사 사줍시다.
마음에 들어.
예, 안 봐도 뻔합니다. 제가 많이 얻어맞을 거는 안 봐도 뻔하기 때문에. 예. 월드컵 때 판대요. Good. 레드카드 바로 삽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바로 살 거예요. 별로인 것 같아요. 음. 템트리가 굉장히 꼬이셨죠, 이분은. 삼십구 개 대 십팔 개. 아, 열여덟 개. 죄송합니다. 핸드폰 코그모 질산이 <laughs> 잠시만요.
공정한 플레이.
아이디가 <laughs> 아이고, 아이디가 굉장히 난감하네요. 핸드폰 에이치피가 다 달아, 아예 꺼져서, 예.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충전 좀 시키고 오세요. 카직스님 반가워요. 빌지워터요? 빌지워터는 전 잘 모르겠어요. 용병은 하진 않은데 빌지워터는 잘 모르겠네요. 어, 이거, 이거 맞으면 아파요, 아파요.
정확히
스턴 안 걸리게. 오케이. 아이씨, 뭐, 왜 이렇게 길어 저거? 되게 기네요, 스킬이. 안 걸리게 절로 순보를 탄 건데 다네. 닫고.
목표는
제가 레넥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물론 스킬은 아는데 저 스턴을 안 맞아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거는 뭐 잘 안 맞을 수밖에 없고, 스턴 안 맞고 W로 계속 긁으면서 빠져주는 게 탑 하실 때 좋고요.
돌이킬 수 없.
상대 템트리에 따라서 좀 저도 템트리가 달라지긴 하는데 거의 마방으로 가고 오거든요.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그러면 선 공허 지팡이가 딜이 굉장히 잘 박히니까 그걸 추천드릴게요. 공허를 추천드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순보로 들어가는 건 자살행위이기 때문에요. 정말 본전도 못 찾고, 네, 레넥님 나갔다가 들어왔어요. 네. 이거 예리하신데,
마음에 들어.
어우, 한 번 더 들어올 수 있는데 저 못 맞췄나? 한 번 남았죠? 안 남았네요. 계속 그냥 때려줍시다.
어서 덤벼.
랩차가 많이 나네요. 탑카타라는 거에 패기 때문에 레넥님이 소환사 협곡에 못 들어오시다가, 예, 그래도 아 그래도 얘들아 할 수 있어, 힘내 라는 말에 소환사 협곡 들어오셔가지고 열심히 게임 중이십니다 지금.
준비됐나?
온다.
흥미롭군.
어휴, 뭐야. 나 왜 나 어시 어떻게 먹었대? 야, 고마워 얘들아. 여러분 저 가, 가만히 있어 팀원들이 버스를 태워주는데요. 있으면 될 것 같아. 안전배트하고. <laughs> 예, 랭크입니다. 당신이 카타리나 장인이신가? 아닙니다. 저는 카타리나를 많이 하는 점수대가 낮은 사람일 뿐입니다.
친구는 혼란스럽.
이 금도끼가 네 금도끼냐? 아닙니다. 제 금도끼, 금도끼는 뭔 말 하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지금 타워나 밀게요. 네, 타워나 밀게요.
설마 두려운 건가?
나랑 듀오해 하트하지 않겠나. 아, 저희, 저희 매니저분이랑 듀오하기로 해가지고요. 홍민기님. 어, 근데 아이디는 굉장히 믿음직스러운데요. 신뢰도가 팍팍 생기는데.
마음에 들어.
더블유 선마하는 이유는요, 탑에서는 빨리 치고 도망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요. 예. 더블유 해가지고 최대한 덜 맞게, 예, 빵 셔틀 느낌이랄까?
돌이킬 수 없.
그냥 때, 때리지 마! 막 그러고 누구보다 빠르게 난 도망갈 수 있어 라는 그 느낌 보여주기 위해서 더블유 선마를 하고요. 보통 문도 상대를 많이 해봤는데 레넥 상대로는 좀 처음 해봐가지고 템트리가 좀 꼬일 것 같네요. 선공어를 가주시면 됩니다. 선공어. 저렇게 마방 위주로 올리면 선공어 가주면은 딜이 좀 잘 박혀요.
싸울 준비 됐나?
순도 구십이 점 삼 퍼센트요. 그 나머지 칠 점 칠 퍼센트가
넉서스를 위해 피를!
무엇일지 되게 걱정, 궁금하네요. 예. 어, 이거 되게 오래 가는구나, 이 정도? 뭐, 어느 정도 가는지 모르겠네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카타 모스트? 아이씨. 아니, 카타 모일이에요? 아, 진짜요? 아이디는 코그몬디? 카타로 코그모, 맞다. 카타로 코그모 상대 되게 힘들어요.
왜냐고?
지금 뭐, 갑자기 뭐 생각나서 말했던 건데.
능력이 되니까.
진짜, 와, 코그모 못 잡겠어. 파밍만 하다가 나중에 왕귀하면은 우리 편에 강제 이니시 캐릭 없으면 되게, 되게 힘들더라고.
공정한 플레이?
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손해보는 것 같지만 손해가 아닙니다. 자고 일어나니 잘린 저로 친추하겠네.
군.
<laughs> 에이피 코그모 굉장히 까다로워요. 아, 거셔도 상관없습니다. 예. 딱 봤, 딱 봤을 때, 아, 이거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
홍민기님이신가? 그것만 알면은 다 다이브하고 싶다. 아, 나의 본능이 다이브를 자극하고 있는데.
정확히 짚어줘.
오십구 개 대 팔십칠 개. 하, 역시 초반에 튕기는 건 괴로운 거구나. 자네 채팅을 잘 읽는 건, 예. 탑 라인은 굉장히 좀 여유롭네요. 채팅이.
싸울 준비 됐나?
추천 눌러서 감사합니다. 다이브 한번 해볼까요? 근데 강신 쓰면은 역관광 나올 것 같은데. 갑자기 내가 와드 이렇게 해가지고 궁으로 딱 섰는데 갑자기 여-, 저기서
돌이킬 수 없.
젤리, 젤리 괴물이 나오더니 이거는 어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 왜 썼냐면요, 바운스 바운스 썼으면 제가 죽거든요.
공정한 플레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썼습니다. 상대가 좀 대놓고 왔네요. 강신 써주고. 탑작 탑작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내려갔을 수 있... 이제 좀, 제, 여기 제가 warding, warding을 안 해가지고 적 정글러가 보이기 전까지는 좀 과감하게 들어가지 않을게요. 예, 순보가 지금 십 초 쿨이기 때문에 또 그 새총 발사로 들어오면은 제가 피할 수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순보 이렇게 찰 때쯤에 제교를 걸어주시고요.
얼간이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지는 거 확인했죠? 이건 제교를 바로 걸어줄게요. 아, 이거 더블유 맞췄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맞췄으면 킬가 나왔을 것 같은데.
은
어! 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님! 형님! 한 번만! 한 번만!
적이 미쳐 날뛰고
아, 이거 내 컨트롤 미스. 아, 내 컨트롤 미스. <laughs> 아, 아쉽다. 괴물이잼. 아, 여기서 더블유를 한번 긁었으면은 잡는 건데. 딱, 예, 딱 그 데미지만큼 부족했죠. 딱 그 데미지만큼. 역시 예언은 틀리지가 않네요. 조냐를 갈 필요가 없어요. 갈 필요 없고 공허부터 올려주면 됩니다. 돈이 안 되네요. 어떻게 하면은 돈을 어떻게 하면 모을 수 있을까?
목표는 벌써 정했어.
공허하고 싶은데 종, 조냐? 에이씨 모르겠다. 에이 몰라, 땡겼어 땡겼어. 아이, 두 번째 템으로 갑시다. 에이.
공정한 플레이?
아, 아깝다. 남자라면 조냐를. 아, 지금 조냐가 별로 딜이 안 박혀요. 예. 남자라면 진짜 안 박혀서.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어. 어, 근데 자크가 잘한다. 잘하는지 모르겠고 세다. 와, 니달리 세다. 오, 씨에스 밀리네요. 니달리가.
돌이킬 수 없어.
오리아나님 이킬려. 몰라, 일단 긁어 긁어 긁고 튀어. 긁고 튀어 튀어 튀어. 먹티 먹티. 톡 톡. 어, 잠깐만요. 왜 저 미니언, 오씨, 철갑을 입었나?
망설임.
애국가가 생각나네. 철갑을 두른. 아니, 그 다음 마간지팡이 갈 거예요. 마간지팡이 갈 거야.
싸울 준비 됐나?
그래야 디, 지금 딜이 안 박히는 거 보이죠? 제가 가면도 가보고 막 여러가지 가봤는데 마관지팡이 가야 돼요. 예. 그래, 딜이 박혀요. 그래야. 이게 더블유도 딜 박히고.
마음을 정해주지.
딜 박히네 좀. 어, 저, 저 좀 센데요 생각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생각보다, 어, 나 생각보다 잘 나가는데? 아, 뭐, 느낌 불안하다 이거. 강신도 있고 자크도 안 보이고 불안한데.
정확히 짚어줘.
신발이요? <laughs> 신발, 아, 저 맨발의 청춘이라고? 여러분, 그 맨발로 맨날 공연하는 가수들 있잖아요. 왜 맨발로 공연하겠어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그런 다 있는 겁니다. 맨발인 이유가 있어요. 신발을 안 신는 이유가. 선미도 요새 맨발로 공연하는 거 아세요? 보름달 하면서? 그런 이유가 다 있는겨.
포탑을
흥미롭군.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냐 얘.
파괴했습니다.
warding이요? 아이, warding 안 해도 돼. warding 여기 했잖아. W요? 아이, 저 W하고 근접캐니까 절대 접근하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고?
제압되었습니다.
능력이 되니까.
W를 긁고 그냥 이속으로 좀 빠져나가려고요. 이렇게 딜교 일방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슉. 안 맞네.
정확히 짚어.
큐선마에도 안 달아요. 저 친구는 W cool time 짧은 걸로 자주 긁어줘야 다는 거지. 그전에는 뭐 달지 않기 때문에 큐선마보다는 W가 훨씬 나아요. 저는 탱커류 상대 하실 때는. 근데 왜 카타리나 탑? 그러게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카타리나 방송인데 카타리나 안 하면은 그렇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카타리나 탑 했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더블 킬.
긁어, 나 긁어줘. 긁어줘, 나. 등 가려운데 긁어줘. 못 이기는 게 정상입니다.
얼간이야.
<laughs> 못 이기는 게 정상이고. 다행히 제가 좀 유리해 보이는 거는 레넥톤이 튕겼었거든요. 레넥톤이 튕겨가지고
싸울 준비 됐나?
그냥 좀 유리해 보이는 거지. 그거 아니었으면 뭐 전 이미. 아, 그래요?
생각 가까이.
그래? 좋은 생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그냥 어? 아이씨 미니언 씨. 아 진짜.
적을
아 진짜 미니언 때문에. 아. 아 진짜. 아, 씨. 아 너무 아깝다. 씨, 미니언 씨. 어 뭐야 이거?
학살 중입니다.
Good. 야 역시 시청자 가청자야 가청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청자 말 따라야 돼. 예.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점멸을 안 썼으면은 지금 그 W 제가 쿨이 돌아오는 타이밍이라 킬각이 안 나왔을 거예요. 예, 살아갈 수 있어가지고 그냥 점멸까지 그냥 과감하게 쓰고 잡는 게 나은 판단이라 생각했습니다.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밀고 용 가면 될 거 아니에요. 와드 하나 박아주시고. 원래 점멸 안 써도 되는데 씨, 미니언이 와. 와 미니언이 진짜 길막 그렇게 할 줄은 내 꿈에도 상상을 못했다. 생각도 못했는데.
아쉽네요. 제가 컨트롤만 조금 세밀하게 했으면은, 예, 컨트롤만 좀 더 세밀하게 해줬으면은 점멸도 아끼고 여유롭게 잡았을 텐데, 저 컨트롤 부족으로 인해서 점멸을 좀 날아가는 게 그게 좀 아쉽네요. 이게 좀, 좀 더 잘하시는 분과 아닌 분의 차이라고 해야 될까? 아, 야, 이거 너무, 야, 이건 아니지. 내가 지금 열심히 지금 카타리나 더티팜이 힘든 캐릭으로 잡았는데 그거를 이렇게 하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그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않니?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아, 나 하나만 먹자. 고마워. 나 갈게. 아, 지금 먹으면 안 될까, 나? 아, 먹으면 나, 아! 말을 할걸. 이거 와, 내가 그거 나오는구나? 나 이미 나오는구나? 죄송합니다. 나왔네요. 점멸 있으면 좋은데, 뭐, 없어도 그렇게 엄청나게, 그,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리스크가 큰 챔프는 아니다. 그런 말씀, 예. 그런 말씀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만큼 리스크가 큰 챔프는 아니다.
망설이는 거야.
물론 점멸 있으면 훨씬 좋, 좋겠지만, 없어도 와드 순보라는 걸로 피할 수 있으니까. 다른 그 오리아나 같은 캐릭은 점멸 없으면은 진짜 물리면 끝나, 끝나잖아요. 근데 카, 어, 카타리나는 그게 아니니까 좀 괜찮다, 그 말 같아요.
공정한 플레이?
음. 전 장신구 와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누구나 장신구 와드 하나쯤은 있잖아요.
싸울 준비 됐나?
그냥 레넥톤 계속 막 해볼까? 이게 좀 딜 많이 달죠? 딜 잘 나왔어? 아유, 봐봐, 이, 이, 이 친구 보세요. 야, 일로 와봐.
돌이킬 수 없어.
야, 잠깐만요. 탑으로 굉장히 많은 친구들을 데리고 오는데, 하, 내 친구 없다는 걸 또 어떻게 알고. 치사하게 친구들을 데리고 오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어? 아우, 이거 궁 맞았으면 머리 하나 붙여 죽는데. 어이구, 야. 우리 모두 다 함께 함께 사이좋게 모여요. 이러는 비제이 방송 끄면 개 욕한다. 아유, 어떻게 알았지? 여러분, 저 방송 끄면은 이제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Hi. 고마워. 실 잘 먹을게. 어? 안녕?
기꺼이
야. 안녕. 야, 이러고 그냥. 야, 야, 일로 와봐.
정확히 지켜.
학살 중입니다.
오우, 세나이 복수다. 어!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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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젠장. 제가 뭐 해, 뭐 하려고 했던 건지는 아시죠, 여러분들? 절대 제가 뻘짓한 게 아니라요. 예, 진짜 뻘짓한 게 아니라 정말 멋진 거 하려고 했거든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정말 멋진 거 하려고 했는데요. 그게, 아, 그러니까, 예, 알았죠? 제 맘 알죠, 여러분들? 말하지 않아도 알지? 아, 물이라뇨. 에이, 물이라니. 와드 하나 심는 거지.
마음에 들어.
스피노자는, 에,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 스피노자 맞나? 어쨌든 뭐 그런 말을 한 사람도 있잖아요. 어, 말 좀 이쁘게 합시다. 괜찮아요. 모든 말이 저 아름다워 보이거든요. 괜찮아요. 여러분들의 진심 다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불교 용어 중에 불립문자라는 게 있어요. 불립문자. 불립문자란 사자성어가 있는데 뜻이 뭐냐면은 말하지 않아도, 어, 서로 마음을 이해한다, 마음을 안다, 뭐 그런 말이거든요. 저는 말하지 않아도, 직접적으로 말해주지 않아도 음, 무슨 뜻인지 다 아니깐요. 너무 심한 욕만 하지 말아주세요. 예.
돌이킬 수 없어.
여자, 여잔 줄 알. <laughs> 그래. 그래. 센스 있었으니까 봐줄게요. 센스 있었다. 음, 좋아요. 어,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샹놈이라고 하려고 하신 거예요, 홍민기님?
친구는 가까이, 적은
이제 샹놈이라고 할 거야? 아, 너무하시네. <laughs> 듣고 보니 <laughs> 너무하시구만. 어쨌든, 예, 탑라인을 많이 밀었네요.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음. 트랜스젠더 <laughs> 최후의 보루를 그냥 비제이를 트랜스젠더로 만드는, 아, 물론 트랜스젠더라는 게 뭐 나쁘다는 표현은 아니고요.
공정한 플레이?
그런 언어 자체는 중립적인 언어긴 한데 괜히 뭐 문맥상 의미로 봤을 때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아, 내꺼! 아, 큰거, 큰거! 아, 큰거 먹을걸. 큰거 못 먹었네.
두려운
울었당.
날뛰고 있습니다.
깔아뭉개 주지 싫어요.
싸울 준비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살려줘. 아, 제발, 제발. 아, 이거 아니지, 진짜. 진짜. 아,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아, 와드, 자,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와드가 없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이거는, 이거, 진짜, 이거는, 그거야. 전쟁에서도, 이- 아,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이, 니달님 잘한다며. 니달리님. 뭐, 부왕. 드로우. 어우야, 좋네요.
전장의 지배자.
어, 그 와중에 백도어잼. 저 니달, 저, 리신님, 저 태, 이 중간에 노랑의 열정이 느껴지는 거는 기분 탓인가요? 뭔가 노랑색의 열정이 느껴지는데, 음, 그렇네요.
흥미롭군.
아, 여기 살아갔으면 완전, 와, 비제이님 센스 good! 막 이랬을 텐데. 살아가지 못해서. 이 친구가 굉장히 세네요, 이 친구가.
외모도
촥촥! 야, 좋아. 니달리 잘한다. 야, 그래. 니달리 이렇게 좀 인파이팅도 해야 돼요. 예. 가끔 보면은 진짜 아웃파이팅만 하면서 아, 왜 poking하고 안 싸우냐고 막 욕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니달리를 잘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정한 플레이?
예. 진정 잘하는 거는 아웃파이, 아웃복싱과 인복싱, 인, 인파이팅? 아, 뭐라고 했지? 아웃복싱하고 뭐라고 하지? 어쨌든 두 개를 잘해주시는 게, 음, 진정한 니달리 고수라고 볼 수 있죠.
돌이킬 수 없어.
알겠죠? 좋아요. 그 다음에는 대파 갈게요. 대파. 대파 좋거든요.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대파에는 쿨감도 달려있고 딜도 세고. 아, 왜, 왜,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러고 아까 죽었는데 안 죽어, 안 죽어. 제가 지금 순삭딜이 안 나와가지고 좀 제가 원하는 플레이가 잘 안 나오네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원래 대파를 기준으로 뭐 템트리를 좀 짜다가 그게 아니니까. 와, 근데 오리아나
마음에
템이 엄청나시네요. 미드를 밀자. 미드를 밀. 레넥이 오 분 늦게 들어옴.
정확히
<laughs> 왜 욕해요? 왜, 왜? 카직스님 무슨 일이야? 왜요, 왜요? 카직스님 누가, 누가 괴롭혔어? 누구야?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말해. 내가 혼내줄게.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 괴롭힌겨? 새까만 스타키. 내 학교, 아, 뭐예요? 난 안 가는데. 난 안 가는데.
왜냐고?
<laughs> 제가요, 학교 다녀야죠. 학교 열심히 다니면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음, 친구들도 만나고, 아침 일찍 일어나고, 얼마나 좋아요. 아, 뭐, 절대 뭐 제가 학교, 내일 학교 안 가는 날이라 그런 건 아니고. 님들? 아? 님들아? 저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님들, 그게 물리시면 안 되는데. 뿅! 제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희 탑은 우리가 지배하겠다.
정확히
집 끊어줘, 집 끊어줘, 집 끊어, 끊어줘. 열정의 검으로 밀어, 밀어. 투포 나왔네. 오케이, 아무도 집을 못 간다. 한 번 더 끊어줘, 한 번 더 끊어줘. 좋아, 좋아, 좋아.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좋아요. 리스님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스님 좋아요.
전설의 추
기대되는
아니에요, 리스님 그건 아니에요, 리스님. 어, 리스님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전설의 추 적의 억제기를 파괴.
이게 뭐죠? 뭔지 몰라도 이거를 backdoor라고 하죠. 네, backdoor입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
뭐지? 원래 한타 때 슉슉슉 날아다니면서 막 그러, 그러는 멋짐이 있어야 되는데.
뭔가 상황이 애매하게 됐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레오나 템 봐봐. 까만 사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눈을 뗄 수 없을걸. 조냐, 대파가 얼마니? 대파를 가고 싶은데 이천육백육십오 원, 사백 원 더 얻어야죠. 사백 원을 더 얻어서 가도록 할게요. 이거 먹고요.
어서 덤벼.
오케이, 가고요. 저도 제가 좀 견제를 해볼게요. 오케이, 패기로. 야, 저 장판파의 장비처럼. 오케이.
목표는 벌써.
<laughs> 성공. 아, 좋아요. 어, 성공. 뿅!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승리!
어떻게 보니까 승리하게 됐네요. 감사합니다.